자, 이거 보면 뭐가 생각나? 이게 마이너스 이면 안 되고 영이어야 돼, 그치? 그래서 어, 넘겨서 영보다 어떻게 되는지 그걸 봐야 돼, 그치? 그 a 더하기 이가 문제 풀 때 반드시 나오게 되어 있다라고 했어. 여기에 마이너스 에이엑스지? 근데 a 더하기 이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저 마이너스 에이엑스를 이항을 해야지 플러스 a가 나오고 저 이를 더해서 a 더하기 이엑스를 만들겠지. 이거를 의도적으로 만들어줘야 돼. 그러고 나서 남는 거 보자. 여기 육 에이. 여기 플러스 칠이고 마이너스 오니까 넘어가면 얼마야? 십이지. 그리고 선생님 뭐라 했어? 이거하고 이게 서로 몇 배 관계인지에 대해서 보라 했지? 몇 배야? 여섯 배지. 그럼 이거를 양변을 a 더하기 이로 나눠줄 거 아니야. A 더하기 이로 나눠주면 위에가 여섯 배잖아. 그지? 그럼 여기가 육이 될 거고 여기가 x인데 그 a 더하기 이가 양수냐 음수냐는 거지. 나눠준 게. 뭐야? 음수야. 그럼 부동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야겠지. 그래서 x가 육이하다. 정답은 사 번. 육이하다. 맞은 사람? 어, 이게 의외로 자꾸 틀려. 그래서 지금 수업을 하는 거야. 오늘이 지금 첫 번째 수업인데 몇 번 할 거야. 음, 그래서 섭렵하면 돼. 음, 수정해봐. 오늘은 틀리면서 배우면 돼. A 빼기 오, X. 십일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사. 여기서 멈춰. 이거 몇 배야? 곱하기? 곱하기 마이너스 칠? 반대로 곱하기 마이너스 칠 해보죠. 그렇죠? 마이너스 칠 곱했고 마이너스 십사 만들어서 부동 방향 바꿔줬지? 이렇게 되면 되네. 그럼 얘가 빼기 칠, a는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이. 이러면 끝. 맞은 사람? 좋습니다. 자, 해가 같을 때 오 엑스. 일단 모르니까 일 빼기 이 됐고 대충 풀어놓고 삼 엑스 육 엑스에 넘기면 몇 엑스? 삼 엑스. 어머, 삼하고 오가 서로 손해. 자, 빼기 십이고 빼기 삼이니까 저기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. 다솜이만 얘기하나요? 다솜이 대표야? 누가 얘기했지? 누구야? 아, 채은이가 얘기했네. 어, 저쪽에 한 명만 얘기하고 있어. 삼으로 나눴어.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지?
마이너스 삼.
어, 그래도 아주 티나게 고하윤이 마이너스 삼. 자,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상태에서는 쟤하고 비교하면 되겠네. 오 엑스, 오 엑스 크다. 그럼 여기는 빼기 십오 다섯 배 하면 빼기 십오가 되면 되니까 빼기 십오. A는 팔. 팔. 음. 뭐야, 뭐야, 뭐야. 어머, 아, 왜 박수 치는데? 두 개나 남았는데. 자, 고하윤이 빠지고.
네?
음.
야, 아까 십삼 번 이거 풀어봤지? 세 개 하고 딱 한정을 지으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돼? 그치. 좌측하고 우측을 전부 다 막아줘야 되지. 블럭을 쳐줘야 돼, 나름. 좌우를. 오엑스, 이엑스니까 삼 엑스고 a 더하기 이고. 오늘 요 문제까지 하겠습니다. 음, 잘 봐. 이거 틀려오면 안 돼. x는 삼분의 a 플러스 이보다 작단데 거기에 자연수가 딸랑 세 개밖에 없어야 돼. 그러면 누가 관건이야? 누가 관건이야, 누가? 두 놈이 관건이지, 두 놈이. 한 놈이 아니라. 여기 삼분의 a 더하기 이보다 작다니까 이 안에 딸랑 세 개밖에 없어야 돼. 그럼 요렇게 딱 하고 여기 뭐 써야 돼? 그치. 세 개 밖에니까 절대로 누가 들어가면 안 돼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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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등호 같은 소리야. 지금 아직 등호 나올 때가 아니지. 사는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돼줘야겠지. 그치? 그래서 요 사이에 있긴 한데 간다. 세 개다. 요거 요거 어? 삭제는 안 되지. 어? 그럼 또 삭제 나오는데? 에? 딴 거 찾아야 돼? 이건가? 어? 그러면 그러면 포기하고 빠른 포기를 한 다음에 요 녀석이 여기에 오면 요렇게 그림이 되면은 세 개 맞습니까? 세 개 맞아? 사 미만이잖아. 그러니까 요게 요게 사에 딱 오면 사랑 같아지면 사 미만이니까 사 미만이면 자연수가 세 개밖에 없지. 그러니까 삼분의 a 더하기 이가 사에 와도 된단 말이야. 요렇게. 벌써 틀렸어? 자, 근데 얘가 만약에 삼에 오면, 그러니까 삼이랑 똑같아지면 이렇게 생긴 거지. 삼 미만이 돼. 삼 미만의 자연수 몇 개야? 두 개밖에 없잖아. 삼 미만이면. 그러니까 얘가 삼이랑은 같아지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한쪽은 등호가 보통 있고 한쪽은 등호가 없게 돼 있어. 이 구조가. 자, 건성으로 대답하는데 지금 필통 닫으면서 십이. 여기는 등호 없이 세 배 하면 구. 다시 이를 빼주면 칠. 이를 빼주면 얼마가 된다? 십. 요게 정답이란 말이야. 정답 몇 번? 사 번. 맞은 사람? 어, 요게 시험에 꼭 나와. 음, 틀린 사람들 수정.